안녕하십니까. 문수정 변호사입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아이고, 지금 제가
아, 또.
여러분, 지금 현실이 아주 차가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자영업자들이 줄줄이 도산 직전에 있습니다. 자영업자들은 빚을 내서 그 빚으로 운영을 하고 이자를 한 달에 갚아나가는 그런 형식 아닙니까? 그런데 자영업자들한테 이 정부는 2주일만 참아, 2주일만 참아, 2주일만 참아 하다가 한 해가 바뀌었습니다.
거짓말, 거짓말!
그렇죠. 계속 자영업자들한테 너희들이 참아, 너희들이 참아 라고 하면서 자기들 월급은 올랐습니다. 여러분, 자영업자들이 도산하면 어린 학생들이 아르바이트도 못하고 등록금도 못 내고 결국 대학을 도중에 나와야 되는 현상까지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나라를 망치는데 제일 좋은 방법은 중산층을 무너뜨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산층으로 가는 사다리도 빵 차버리는 것이 나라를 단시간에 쓰러뜨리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집값을 천정부지로 올려서 나는 아무리 일해도 서울에 집 하나 못 사겠구나, 이런 암울한 미래를 보여주고 좌파 부모님이 있으면 좋은 대학 쉽게 가는 그런 나라를 만들어서 아, 나는 공부를 열심히 해도 쟤네들 때문에 안 될 수도 있어 라고 하면서 무력감을 심어주고, 그리고 자영업자들에게는 계속 차일피일 차일피일 빚을 빌리고 빌리고 빌리다가 도산해버리는 그런 나라, 지금 우리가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현실 누가 만들었습니까? 바로 가짜 국회의원들이 만들었습니다. 가짜 국회의원들, 거짓으로 당선된 국회의원들, 이 국회의원들 어땠습니까? 180석, 제 기억으로는 이렇게 더불어민주 계열이 180석 정도로 완승을 한 때는 이번이 처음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완승을 했는데 그들은 너무 당황한 표정으로 이렇게 앉아 있었습니다. 보통 우! 우리가 이겼다! 우! 우리가 제일 여당이 됐다! 제일 여당이죠. 초거대 여당이 됐다! 우! 이렇게 좋아해야 하는데 당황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번 미국도 어떻습니까? 이번 미국에서도 그 뭐 연합회의? 알 수도 없는 회의에서 바이든 당선 했는데 뭔가 신난 기운이 전혀 없습니다. 바이든도 이제 차일피일 미루던 거, 이제 당선식 해야지, 취임식 해야지, 이런 즐거움이 있어야 되는데 딱히 그런 건 보이지 않고 오히려 울그락불그락 화를 내면서 트럼프를 탄핵시켜버리겠다. 거의 2주 정도밖에 안 남았는데 탄핵시켜버리겠다. 이렇게 화를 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뭐가 무서워서 겨우 2주 정도밖에 안 남은 대통령을 탄핵시킨다고 할까요? 아무리 생각해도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보통 승자는 여유롭게 마련입니다. 자기가 이겼기 때문에 심지어 될까 말까 고민하고 있다가 겨우 됐는데 당선의 기쁨을 만천하에 표명하지 못하고 오히려 하원 의장이 탄핵을 한 해 만에 이런 쓸데없는 얘기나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이상한 상황 우리나라도 다를 바 없습니다. 우리나라도 선관위가 작년 5월에는 모든 자료 다 준다! 해볼 테면 해봐라! 그래놓고 이제 와서는 다 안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통합선거인 명부 달라 그랬더니 자기네들이 임의로 백업해 놓은 거 딱 주면서 이건 그냥 너희들이 갖다 써. 그냥 이걸로 하자. 아니, 그것도 저희한테 준 것도 아닙니다. 이거 10개 하드디스크 우리가 임의로 백업해놨으니까 그걸로 진행하자 라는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검찰이 들이닥쳤습니다.
컴퓨터 안에 뭔가 수상한 자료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검찰이 자, 컴퓨터 안에 있는 자료를 우리가 백업을 하겠습니다 라고 했는데 갑자기 컴퓨터 주인이 나서서 아, 됐어. 내가 이거 일주 전에 내가 임의로 백업해 놓은 게 있거든요. 그거 가져가세요 라고 하는 경우가 어디 있습니까?
말도 안 됩니다.
당연히 백업, 포렌식이라는 것은 양 당사자가 모인 상태에서 객관적인 제3자가 포렌식하는 걸 지켜보는 것이 그게 소송의 기본입니다. 그런데 이 이상한 선관위는 본인들이 임의로 후루룩 포렌식 해놓은 것을 갖다 주면서 이걸로 하시든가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일반적인 소송이라면 이렇게 오만방자하게 나오면 법관들이 호통을 칩니다. 지금 당신들이 법관도 아닌데 왜 소송을 진행하려 하세요? 라는 핀잔도 듣습니다. 그런데 법원은 항상 우리는 기일을 열어줬어. 그러니까 기일이라는 거는 당사자가 모이는 날을 말합니다. 원고 피고가 모이는 날이요. 우리는 원고 피고가 모이는 날을 만들어줬어. 됐지? 우리는 선관위한테 제출하라고 요구를 했어. 이미지 파일 제출하라 요구를 했어. 됐지? 이런 식입니다. 법원이 달라고 한 거 안 주면 일반적인 소송에서는 큰 소리 듣습니다. 법관한테서. 그리고 그런 태도가 소송의 결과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법관이 달라고 하는 거 잘 안 줄 생각 절대 안 합니다. 법관 손에 내가 승소, 나의 패소 다 달려있는데 법관한테 당연히 설설 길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선관위는 마치 본인들이 대법원과 무슨 교류를 하고 있는 듯이, 교감이라도 있는 듯이 오만방자하게 소송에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얼마나 어이가 없었는지 모릅니다. 이렇게 소송 당사자가 법원을 무시까지 하면서 증거도 내놓지 않는 것은 굉장히 이례적인 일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법원은 이런 이례적인 불량 태도 피고한테 뭐 한마디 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각급 선거관리위원장, 그러니까 시군구래. 읍면동 선거관리위원장들 다 부장판사들입니다. 이 부장판사들 그런 선거관리위원장 아무한테나 시켜주겠습니까?
처벌해봐!
좀 똘똘한 사람들 안 치겠죠?
처벌해보라고!
그러니까 대법관 입장에서는 이 똘똘한 우리 후배들 다치는 거 원하지 않을 것입니다. 심지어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은 대법원 판사잖아요? 그러니까 완전 이 소송은 구조부터가 잘못된 것입니다. 자기 목을 자기가 치는 소송을 하는데 그 어느 누구가 그래 부정선거였다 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차일피일 미루면서 보궐선거 때까지 지지부진 미루고 있는 것입니다. 보궐선거가 진행되면 통합선거인 명부 지들이 멋대로 할 수 있으니까 그때까지 질질 끌고 있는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여러분, 소송을 질질 끄는 이유 왜 그러겠습니까? 그때 18대 대선 박근혜 대통령하고 문가 둘이 맞붙었을 때는 선관위가 김어준한테 그래 좋다, 네가 비록 소송을 제기하진 않았지만 재검표를 하겠다 이렇게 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번에는 소송이 제기됐는데도 아직까지도 미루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건 정말 숨기는 것이 있지 않고서야 불가능한 것입니다. 여러분, 숨기는 자가 범인입니다. 없애는 자가 범인이에요. 그런데 지금 미국이나 한국이나 똑같지 않습니까? 2주밖에 안 남은 대통령 탄핵하겠다. 탄핵해서 뭘 어쩌게요? 뭘 감추게요? 우리도 지금 보궐선거 코앞인데 아무것도 진행하지 않고 있죠. 우리들이 지치기만을 바라고 있죠. 하지만 우리들은 절대 지치지 않습니다. 여기서 물러나면 우리에게 미래는 없어요. 앞으로 선거는 형식적인 일만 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제 우리는 사기 방역을 뚫어야 됩니다. 실내에서 5명 모일 때 아는 사람들이 모이면 괜찮아요. 주민등록표상 같은 주소에 있는 사람들이라면 5명이 모이는 건 괜찮다. 그러나 바깥에서 밥을 먹을 때는 아는 사람들이 5명 모이면 안 된다. 이게 무엇을 뜻하겠습니까? 너희들은 실내에서만 모여 있어. 실외에서 아는 사람 5이 모이면 너희는 혼내줄 거야. 그 뜻은 바로 여러분들한테 집회에 나오지 말라 이 말인 것과 똑같습니다. 여러분들을 사기 방역으로 괴롭혀서 집회에 나오지 말라. 지금 굶어 죽으나 코로나에 걸려 죽으나 똑같아서 지금 부글부글 끓는 분들 많습니다. 그분들한테 나오지 말라. 똑같습니다. 지금 부정선거에 화난 많은 분들, 지금 많은 분들이 돌아다니고 계신데 9명 넘었다고 다 가라고 하고 있죠. 근데 지금 강남역에 사람도 엄청 많이 지나다닙니다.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이 9명 지나다니는 건 괜찮고 요 널찍한데 10명 들어가는 것도 안 돼. 이게 무엇입니까?
말도 안 된다요.
여러분한테 집회 나오지 말라!
사기방역.
정부한테 반기를 들지 말라! 우리는 공산화로 진행할 거다!
여기가 북한이냐?
아유, 북한이면 살겠는 게 완전 중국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가지 말씀드립니다. 저는 자살 안 합니다.
서 있지도 못한대. 서 있지도.
저는 절대 자살 안 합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사기 방역을 뚫고 많은 분들이 나오셔서 이 거짓 정권을 규탄해야 됩니다. 이 거짓 국회의원들이 만든 여러분의 현실을 다시 바꿔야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사기 방역을 뚫읍시다.
뚫읍시다.
정부를 규탄합시다.
규탄합시다.
민주주의를 되찾읍시다.
되찾읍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